자, 오늘의 일일 문제 시작합니다. 우리 이제 저번 시간까지 그 소청 있죠? 소청 경찰 공무원법을 정리를 했거든요. 이제 오늘부터 나가는 파트가 바로 작용법입니다. 작용법. 작용법은 이론들도 많고요. 그리고 공부할 것들 되게 많고 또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볼 텐데, 자, 오늘 우리가 준비한 문제는 경찰 책임의 원칙이거든요. 책임의 원칙인데 먼저 이제 이걸 들어가기 전에 다른 얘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제 전제를 좀 깔아볼게요. 여러분, 경찰권은 뭘 보고 우리가 경찰권이라고 합니까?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를 위해서 일반 통치권에 근거해서 국민에게 뭐 하는 거예요? 명령 강제하는 거죠. 그러면 이 명령 강제를 누구한테 합니까? 우리 국민들한테 하겠죠. 그러면 명령 강제는 함부로 해버리면 상대방인 국민들은 엄청나게 피해를 입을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그런 경찰권은 함부로 하면 안 되겠죠? 안 되니까 엄격한 뭐가 있다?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는데 그 한계 중에 뭐가 있냐면 조리상 한계라는 게 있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조리는 성문법원입니까? 불문법원입니까? 불문법원이죠. 그러면 조리는 눈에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안 보여도 지킨 한계라는 얘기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하나가 바로 여기 있는 경찰 책임의 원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찰 책임의 원칙은 눈에 보인다 안 보인다? 안 보여도 경찰권을 발동할 때 지키는 한계라는 말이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경찰권은 명령 강제는 누구한테 경찰권 발동해야 됩니까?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를 뭐한 사람? 침해한 사람이겠죠. 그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를 침해한 그 사람을 뭐라고 한다고요? 이 사람을 경찰 책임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뭐예요? 명령 강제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만약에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를 침해하지도 않은 제3자, 3자한테 경찰권을 발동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걸 정하는 게 바로 무슨 원칙이다? 책임의 원칙입니다. 됐죠? 자, 그럼 그거 생각하시면서 우리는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지문을 뜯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든 자연인은 경찰 책임자가 될 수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모든 자연인한테 경찰권을 발동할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연인들은 사회 공공의 안전과 질서를 침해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인은 당연히 경찰 책임자, 한마디로 경찰권 발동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됐죠? 그런데 행위 능력, 불법행위 능력, 형사책임 능력, 국적 여부 등은 문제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우리나라에 어떤 외국인이 있습니다. 외국인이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 뭐 했어요? 침해했어요. 그럼 그 외국인한테는 경찰권 발동 못합니까? 당연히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잖아. 그러면 그 사람이 외국인인가 한국 사람인가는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죠. 그 사람이 누군가 상관없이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를 뭐하면? 침해하면 경찰권 발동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라고요.
그 사람이 여기 나와 있는 형사책임 능력, 예를 들어서 14세 미만자입니다. 그럼 14세 미만자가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를 침해했어요. 그럼 14세 미만자한테는 경찰이 경찰권 활동 못합니까? 할 수 있어야 됩니까? 할 수 있어야 되죠. 걔를 형사처벌은 못하겠지만 경찰권을 발동하는 데는 제한이 없는 거예요. 걔 때문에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가 뭐 됐으니까? 침해됐으니까. 그죠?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맞는 질문입니다. 그다음에 좀 더 조심하셔야 할 게, 우리는 자연인 말고, 사람에는 자연인 말고 뭐 있습니까? 법인도 있죠. 이런 법인도 경찰권 발동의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됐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맞는 질문이 되겠죠. 자, 두 번째 지문으로 넘어가 보시면요. 자, 경찰 책임의 종류에는 여기 보시면 행위 책임이 있고요, 상태 책임 있고 복합적 책임, 이렇게 세 개로 나눠지거든요. 그러면 이 행위 책임은 어떤 건, 여기 보시면 행위 책임은 뭐예요? 사람의 행위로 뭐가 생겼다? 위반 상태가 발생한 거예요. 한마디로 사람의 행위 때문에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가 뭐 된 거예요? 침해된 거예요. 그 행위 있죠. 행위로 위험이 생겼잖아요. 그때 그 행위를 한 사람이 무슨 책임자라고 한다고요? 행위 책임자라고 하는 겁니다. 행위로 위험이 생겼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요, 여기 상태 책임 있죠? 상태 책임은 여기 보시면 물건 또는 동물의 소유자 또는 점유자, 관리자가 그 지배 범위 안에 속하는 물건, 동물로 인해서 위반 상태가 발생한 거예요. 그럼 이거는요, 위험이 행위로 생겼습니까? 물건이나 동물로 인해서 생겼습니까? 물건이나 동물로 인해 생겼다는 거예요. 물건의 상태 또는 동물에 의해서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가 생겼어요. 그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이걸 상태 책임이라고 그래요. 상태 책임은 이 물건이나 동물을 뭐 하는 사람입니까? 지배하는 사람, 관리하는 사람 있잖아. 관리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지는 게 무슨 책임자? 상태 책임자가 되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복합적 책임 있죠. 복합적 책임은 다수인의 행위 책임. 그러니까 행위 책임이 여러 명일 수 있잖아요. 여러 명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수의 상태 책임. 상태 책임도 여러 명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책임자가. 이렇게 또는 행위 상태 책임이 중복되는 경우. 예를 들어서 행위 책임이 여러 개 있거나 상태 책임이 여러 개 있거나 또는 행위 책임도 있고 상태 책임도 있고 막 섞여 있다. 이런 걸 우리가 통틀어서 뭐라고 한다고요? 복합적 책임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럼 정리해 볼게요. 어떤 사람의 행위로 위험이 생겼다. 무슨 책임? 행위 책임. 내가 지배하는 물건이나 동물의 상태로 위험이 생겼다. 무슨 책임? 상태 책임. 그리고 행위 책임이나 상태 책임이 여러 개가 있다. 무슨 책임? 복합적 책임. 이렇게 나눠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질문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보시면 타인을 보호 감독할 지위에 있는 자는 피지배자니까 이거는 이 사람이 이 사람의 보호 감독을 받는 사람이죠. 받는 사람. 이 피지배자의 행위로 발생한 경찰 위반에 대해서도 책임을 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걸 지배자 책임이라고 하면 질문합니다. 지배자 책임은 나의 행위로 위험이 생긴 거예요? 다른 사람의 행위로 위험이 생긴 거예요? 다른 사람의 행위로. 근데 내가 책임자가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행위인데. 그걸 우리가 지배자 책임이라고 하는데 이때 이는 자기의 지배 범위 안에서 발생한 데 대한 여기 보시면 무슨 책임이다? 대위 책임이다. 여러분 많이 보셨죠? 대위 책임이 아니고 무슨 책임입니까? 자기 책임이라고 하잖아. 자, 그럼 얘가 이제 무슨 말인지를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자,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가 이제 주유소입니다. 주유소예요. 근데 A라는 사람은 주유소의 업주예요. 업주. 주인. 근데 여기서 이제 B라는 사람이 일을 하는 종업원인데 이 종업원이 업주 모르게 뭐 했냐면 부정휘발유를 팔아버린 거예요. 부정휘발유. 휘발유에다가 가격이 싼 다른 걸 섞어서 팔았다고요. 그러면 결론은 이거는요, 이 종업원의 행위 때문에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가 뭐 된 겁니까? 침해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그러면 종업원의 행위 때문에 위험이 일단은 생겼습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런데 관계 행정청이 이거를 알았어요. 적발했어요. 적발하니까 그럼 이 주유소, 부정휘발유를 판 주유소는 영업정지 같은 거 먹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때 행정청이 이 주유소에 대해서 영업정지를 때립니다. 이 영업정지가 바로 경찰권이거든요. 자, 그럼 질문합니다. 영업정지의 상대방은 이런 행위를 한 종업원입니까? 영업정지 상대방은 당연히 업주가 되겠습니까? 업주가 될 겁니다. 그러면 보세요. 행위를 한 사람은 누군데? 종업원인데 상대방이 된 사람은 업주. 그럼 업주는 자기의 행위입니까? 업주는 다른 사람 행위입니까? 다른 사람 행위잖아. 다른 사람 행위인데 이 업주가 지금 책임자가 된 거 아닙니까? 이걸 이때 이 업주가 지는 책임을 뭐라고 한다고요? 지배자 책임이라고 해요. 일단 기억하셨죠? 근데 이 지배자 책임의 성질이 뭐냐면 보세요. 여러분 주유소에서 업주는 종업원을요 지도하고 당연히 종업원을 감독할 의무가 업주한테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겠죠. 근데 종업원이 불경휘발유를 팔았다는 말은 업주가 지도감독 의무를 제대로 이행했다, 제대로 이행 못했다? 이거 제대로 안 한 거잖아요.
만약 이 사람이 종업원을 제대로 지도감독했다면 이 사람이 이럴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때 업주는 지도감독을 잘못했다는 자기 잘못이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이 업주는 자기 잘못 있으니까 책임자가 되는 거라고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때 업주가 지는 책임은 대위다, 자기다, 자기 책임이라 그래요. 자기 잘못 있으니까. 자, 잘 봅시다. 대위 책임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업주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다른 사람이 잘못한 걸 내가 그냥 뭐 하는 거야? 대신 떠맡는 거. 이게 대위 책임인데 여기는 업주는 잘못 있다고요, 없다고요? 있다고 그랬잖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업주가 지는 무슨 책임이다? 자기 책임. 자기가 잘못했기 때문에 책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잘못된 질문입니다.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경찰권은 아까 계속해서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를 뭐한 사람? 침해한 사람한테 경찰권을 발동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예외적으로 아주 긴급한 경우라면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를 침해하지 않은 제3자한테 경찰권을 발동하는 경우도 있어 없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원칙적으로 경찰 위반 상태에 대해서 책임 있는 자에게 발동되나 예외적으로 긴급사태 때에는 책임이 없는 자에게도 발동될 수 있는 예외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이걸 뭐라고 이거를 경찰 긴급권이라고 해요. 그럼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경찰 긴급권은 책임이 있는 자에게 발동한다. 책임이 없는 자에게 발동한다. 책임이 없는 자에게 발동하는 예외야, 예외. 긴급하니까. 그러면 이제 일단 여기는 맞는 질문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계속 이어가 볼게요. 그러면 경찰 긴급권은 다시 한번 책임이 없는 자에게 발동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긴급권은 어떨 때요? 굉장히 긴급할 때야. 그래서 보시면 예외적인 것으로 목전에 급박한 예외를 제거하는 경우에요. 그죠? 너무 급한 거야. 됐죠? 그리고 반드시 법령의 근거에서 행위자는 거 맞습니까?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는 경찰권 발동을 누구한테 하냐 이 문제잖아요. 그럼 경찰권은 명령 강제죠. 그럼 명령 강제는 원래 책임 있는 사람한테 발동해야 되는데 우리는 긴급권으로서 긴급하니까 책임도 없는 사람한테 지금 발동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책임도 없는 사람한테 발동하려면요, 그렇게 하라고 근거 조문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죠. 아니, 명령 강제를 법에 근거도 없이 막 합니까? 그건 안 되지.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긴급하더라도 책임이 없는 자한테 경찰권을 발동하려면 당연히 법의 근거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맞는 질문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보시면, 그러면 이 책임이 없는 자한테 경찰권을 발동했어요.
다시 한번. 자, 책임이 없는 자에게 경찰권을 우리가 발동했거든요. 그러면 책임이 없는 자한테 경찰을 발동하다 보니까 그 책임이 없는 자가 피해를 입어버릴 수 있잖아요. 피해 입었어요. 그러면 책임이 없는 자는 잘못도 안 했는데 자기가 피해를 입었잖아요. 자기한테 경찰권이 발동돼서. 그러면 그 사람이 피해는요, 당연히 국가가 물어줘 안 물어줘? 물어줘야 됩니다. 아니, 삼자는 잘못도 없는데 경찰권이 발동됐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사람이 피해 입었다면 물어주는 겁니다. 따라서 경찰권 발동으로 인해서 삼자가 손실 발생했다면 당연히 보상해준다 안 해준다? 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맞는 지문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총정리해보면, 자, 기역지문 맞는 지문이죠. 니은도 행위책임, 상태책임, 복합적 책임 개념 정리하시고, 그리고 타인을 보호 감독할 지위에 있는 자가 자기의 지배를 받는 사람의 행위로 인해서 위험이 생겼을 때 그때 경찰권 발동할 수 있는데, 그때 그 타인을 보호 감독할 지위에 있는 사람이 지는 책임은 자기 책임이라고요? 대위 책임이라고요? 자기 책임입니다. 자기 잘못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경찰권은 이제 원래 책임 있는 자에게 발동된 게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책임도 없는 사람한테 발동할 수 있다 그랬죠? 근데 책임도 없는 사람한테 발동하려면 당연히 법의 근거가 있어야 돼. 그 법은 실정법적 근거, 눈에 보이는 법. 눈에 보이는 법입니다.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삼자가 만약에 손실 입었다면 보상해준다 안 해준다? 해줘야 된다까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는요, 디귿만 틀리고 나머지 5개가 맞겠죠. 답은 3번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일일 문제를 마치고요. 책임원칙 봤으니까 우리는 다음 문제에서는요, 이제 뭐 하명이라든가 허가라든가 이런 부분들로 이제 문제를 구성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